이 새벽 주의 전으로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는 제목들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응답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교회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를 하나님이 사용해 주셔서 교회에 등록된 모든 성도들의 출석률이 회복되어지고 새 가족들이 많아지게 하옵소서. 또 교우들 모든 성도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헌신하여서 사역들이 활성화되게 하옵소서. 행복축제를 통하여 영혼구원에 크게 쓰임받는 교회와 성도 되게 하옵소서. 우리 질권의 문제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속히 진행되어져 해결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전에 나올 수 있도록 깨워주시고 은혜 주시고 건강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오니 주님 만나는 예배, 주님만 높여드리는 그런 예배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제목들이 응답받게 하여 주옵소서. 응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의 아버지 하나님, 출석률이 회복되어지고 새 가족들이 많아지게 하옵소서. 자원한 헌신자들이 많아져서 사역들마다 활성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행복축제를 통하여 영혼권에 크게 쓰임받는 교회와 성도 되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교회의 질권 문제가 속히 하나님 진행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마음껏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 아버지 하나님 만나주시고 응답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체험하는 시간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전에 나올 수 있는 은혜와 건강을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저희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저희를 만나 주옵소서. 기도의 제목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여기 미래를 사는 교회를 세우셨사오니 마음껏 사용하시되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영혼권에 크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미래를 사는 교회에 등록된 모든 교우들이 출석률이 회복되어지고 새 가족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자원한 헌신자들이 많아져서 사역들이 활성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행복축제를 통하여 영혼권에 크게 쓰임받는 교회와 성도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질권의 문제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속히 해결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듣겠습니다. 집중하겠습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전에 나올 때 감사의 마음, 사랑의 마음을 물질에 올려, 담아 올려드리오니 기뻐 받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황금이 쓰여지는 곳마다 예수님의 사랑이 증거되어 그곳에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일들이 더 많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드려진 손길마다 복 주시고 은혜 주시고 하늘에 신령한 것, 땅에 기름진 것들로 채워 주옵소서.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십육 절로 이십일 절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육 절로 이십일 절 교대로 하시고 마지막 절은 같이 합니다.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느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예, 우리 옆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오른손을 들고 우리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행복을, 행복을, 아멘. 행복을 누리시고 나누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미국의 초대 대통령 어, 조지 워싱턴이 있잖아요. 어, 그때만 해도 이제 나라가 신생국가로 새로 세워졌으니까 마치 갓 태어난 아기와 같죠. 그러다 보니까 기초도 튼튼하지 못하고요. 어, 법과 제도 같은 것도 완전하지 못했습니다. 상황이 이러다 보면 어떤 판단을 하고 결정을 할 때 어떤 원칙이나 규칙이 잘 안 돼 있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높아지죠. 감정에 휩쓸릴 수 있게 되어집니다. 어, 사람을 뽑을 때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누가 나와 가까운 사람이냐, 아, 그런 사람들을 찾게 되죠. 그런데 워싱턴은 달랐습니다. 어, 언제나 개인적인 친분보다는 국가의 발전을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국무장관으로 세운 사람이 토머스 제퍼슨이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토머스 제퍼슨이 워싱턴의 정적입니다. 정치적으로 적이지요. 그래서 이 토머스 제퍼슨은 워싱턴을 존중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뒤에서 뭐 비난하고 욕하는 것은 다반사였고 공적인 자리에서도 비판을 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워싱턴이 왕이 되려고 한다는 그런 사실이 아닌 이야기도 주장을 했습니다. 이거는 워싱턴에 있어서는 명예와 정치적으로 치명적인 거죠. 치명적인 공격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싱턴은 국무장관으로 이 제퍼슨을 선택합니다. 능력이 있기 때문에 나라를 위해서는, 내 개인적으로는 아니더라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묻죠. 아니 왜 굳이 정적을 국무장관으로 장관으로 내각으로 세우느냐. 물론 워싱턴도 사람이다 보니까 사람이다 보니까 감정적으로는 자신을 칭찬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선호할 것입니다. 신복을 세우고 싶을 것입니다. 그런데 나라를 위해서 감정을 넘어서서 이 제퍼슨이 능력이 있으니까 국무장관으로 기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워싱턴은 이런 결정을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이 워싱턴은 어려서부터 신앙생활을 아주 신앙이 돈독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성경을 가까이 하고요, 예배와 기도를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아주 예배를 드리고 어, 기도하는 것을 애썼습니다. 그래서 매일 그 바쁜 중에도 아침 저녁으로 기도했고요. 또 전쟁 중에는 군 막사에서 무릎을 꿇고 어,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결정할 때는 늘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알고 싶어 했고요. 연설할 때도 어, 거룩하신 하나님의 섭리라는 단어를 많이 썼습니다. 일례로 이 독립하고 독립전쟁 후에 연설을 할 때도 국가의 자유와 번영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다, 이렇게 연설을 하죠. 그래서 그 이후에 현재까지도 링컨과 더불어서 기도하는 대통령 그러면 워싱턴을 취합니다. 이처럼 성경적인 원칙을 따르는 사람들을 붙들게 되면, 성경적인 원칙을 붙들게 되면 결국은 사람을 대하는 태도도 거기에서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 우리 십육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서로 한 마음이 되십시오. 시작. 서로 한 마음이 되십시오. 교만한 마음을 품지 마십시오. 하찮아 보이는 사람들과도 기꺼이 사귀십시오. 스스로 지혜 있는 척 하지 마십시오. 지금 이 읽은 말씀이요, 겉으로 보면 평범한 그냥 권면의 말씀 같지만 사실은 우리 인간의 본성을 딱 지적하는 말씀이잖아요. 우리는 본능적으로 높아지고 싶습니다. 그래서 내 생각이 옳다고 주장을 하죠. 그래서 내 생각을 지지하는 사람, 내 생각을 지지하는 사람, 내 편을 선호하게 되어 있습니다. 본문은 그런데 뭐라 그래요? 교만한 마음을 품지 말고 하찮아 보이는 사람과도 어울리라는 거예요. 이게 신앙의 기준이라는 거예요. 감정을 넘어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기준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직장에서, 교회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감정적으로 접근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내 편인 사람하고 어울리죠. 교회에서 내 편인 사람하고 가까이 하죠. 또 내 편인 듯 싶은 사람을 챙기고 싶습니다. 나에게 한마디라도 잘해주는 사람에게 챙기고 싶죠. 그런데 성경에서 뭐라고 그래요? 그런 감정을 넘어서 하찮아 보이는 사람, 그런 사람, 내 주장을 지지하지 않고 별 볼 일 없는 사람과 가도 가까이 하고 사귀라는 거예요. 하나가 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우리 성도들의 원칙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을 보면요, 거기서 한 단계 더 나가서 불편한 사람과도 화평하래요. 우리 십팔 절입니다. 십팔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러분 쪽에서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게 지내십시오. 여기서 모든 사람은 뭐예요? 모든 사람은 내 생각을 지지하고 나와 또 편하고 가까운 사람뿐만 아니라 불편한 사람, 싫은 사람, 심지어는 나를 공격하는 사람도 포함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워싱턴은 자신의 정적이었던 제퍼슨을 국무장관으로 세웠습니다. 감정이 아니라 성경의 원칙을 따라 살았던 거예요. 그러니 저와 여러분이 성경의 원, 성경의 원칙을 따라서 나에게 불편한 사람, 그런 사람도 가까이 하고 그런 사람들과 화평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물론 언제나 우리가 항상 언제나 모든 사람과 화목하는 것은 불가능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서도 여러분 쪽에서 할 수 있는 일이라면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화평하고 싶은데 상대방이 거부할 수도 있죠. 계속해서 거부하면 뭐 화평하고 싶어도 어쩔 수 없죠. 그런데 내가 노력해서 또는 내가 시도해서 바뀔 수 있는 거라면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화평하게 지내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대통령 워싱턴은 그렇게 한 거죠. 직장과 교회에서 우리가 내 생각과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싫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감정대로 대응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원칙대로 대응하라는 거예요. 내 쪽에서 할 수만 있으면 화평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성경의 원칙인 줄로 믿습니다. 이 원칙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면 내 주변에 서서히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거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갑니다. 우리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인데요. 같이 읽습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시작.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자, 그러니까 보세요. 오늘 본문에 보면 처음에는 교회에서 하찮아 보이는 사람하고도 사귀어서 하나가 되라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그치지 말고 한 단계 나가서 불편한 사람, 싫은 사람하고도 화평을 하는 거예요. 할 수만 있으면. 그쪽에서 안 한다 그러면 모르지만 내가 시도해서 할 수 있는 거면 하라는 거예요. 근데 결정적으로 마지막에 뭐래요? 원수까지 선대해라. 원수까지. 할렐루야. 정말 이 말씀은 우리의 본성을 정면으로 거스르죠. 우리가 상처받으면 되갚고 싶죠. 누가 나에게 불평하고 내 뒷담화를 하면 그거 알게 되면 나도 하고 싶지요. 그러나 성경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원수 갚는 것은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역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건 하나님의 영역이니 네가 손댈 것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이 구절을 잘못 해석해가지고 아, 내가 뭐 보복해봤자 뭐 어떻게 하겠어, 하나님이 한 방 세게 해줘야지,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맡겨드린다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이거 성경 잘못 해석하는 겁니다. 이 숯불을 머리에 쌓는다는 것도 그래, 이 숯불을 머리에 싸가지고 한번 다 뒤어 죽어라 이런 뜻이 아닙니다. 이게 성경적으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예, 우리가 그 이 숯불을 머리에 쌓는다는 건 유대 문화적인 배경이 좀 필요한데요. 우리가 옛날에 어렸을 때 오줌을 싸게 되면 밤에 이불에, 그럼 어떻게 해요? 어, 채를 씌워가지고 채를 씌워가지고 어, 좀 동네를 가면서 소금을 얻어겨합니다. 그러면 동네 사람들이 다 보잖아요. 아유, 저거 오줌 쌌구만. 이렇게 되면 이제 창피하기도 하고 자존심이 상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 아이가 그게 잠재의식 속에 의식 속에 탁 배겨가지고 잘 때 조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오줌 싸는 버릇을 고치려고 하는 거지 창피 주려는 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유대 문화 속에서 숯불이라는 것은 고대에 특별히 유대에서는 숯불은 중요한 거예요. 불을 꺼트리면 안 돼요. 그 특별히 가정을 돌보는 여자 입장에서 숯불을 꺼트리면 어떻게 돼요? 그 다음날 아침에 불이 꺼졌으면 옆집에 가서 불을 얻어와야 돼요. 지금처럼 성냥이나 라이터나 뭐 이런 시설이 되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밤에 불을, 숯불을 씨앗을 잘 남겼다가 그거를 그 다음날 다시 불을 살려야 되는데 그걸 꺼트리면 어떻게 돼요? 옆집에 가서 냄비에다가 숯불을 그걸 담아가지고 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이고 저 숯불 꺼트린 여자구나 이렇게 되면서 창피를 당하게 된단 말이에요. 부끄럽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다음부터는 아 내가 숯불을 꺼트리지 말아야지. 이런 배경이라는 게 머리에다 숯불 이어가지고 숯불 올려가지고 머리 다 타고 껍질 벗겨 자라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래서 똑같은 소금을 얻어오는 것처럼 다음번부터 더 제대로 할 수 있도록 하려고. 그래서 숯불을 머리에 쌓으라는 이 말씀은 자기가 내가 저 사람이 나에게 원수 노릇을 하지만 나는 사랑으로 선대하면 그 사람이 아, 야 이게 뭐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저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내가 부끄러운 모습을, 나의 부끄러운 모습을 돌이키게 하려고 그런 의미인 거지 원수를 하나님께서 갚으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갚는 것보다 하나님이 한 방 갚아주면 확실하니까 하나님께 맡기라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 말은 원수 갚는 것은 원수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영역이니 하나님이 용서하든 아니든 하나님께서 하실 거니 너는 너는 거기에 대해서 개념치 말고 너는 너의 할 일을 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감정적으로 반응할 것이 아니라 원수에 대해서 선을 베풀라는 겁니다. 오늘날 현대 사회는요, 경쟁이 치열한 사회입니다. 그래서 나를 밟고 올라가려는 사람이 있지요. 아니면 내 평판을 깎아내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내 없는 자리에서 내 얘기를 하고 내 평판을 깎아내리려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그건 오늘날의 모든 사람이 죄의 본성이 있기 때문에 교회에서는 안 그러겠습니까? 교회에서 목사에 대해서는 안 그러겠습니까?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이때 우리는 두 가지 선택 중에 하나를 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감정적으로 대응을 해가지고 상한 대로 되갚아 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감정을 넘어서 오늘 말씀대로 선하게 갚을 수도 있습니다. 성도의 기준은 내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으로 악을 갚으면 진짜 승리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우리가 처음에 살펴봤던 워싱턴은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감정보다 말씀을 원칙으로 삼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기분 좋은 사람만 가까이 합니까? 아니면 내게 불편한 사람도 가까이 합니까? 분명한 사실은 날 힘들게 하는 사람도 천국에 같이 들어가야 할 형제 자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불편한 감정을 넘어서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이 책임져야 될, 저와 여러분들이 가져야 될 책임일 줄로 믿습니다. 우리 찬송가 오백삼 장 일 절 마지막 절 찬양 드리면서 결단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삼 장입니다.
세상 모두 사랑 없어 냉랭함을 아느냐, 곳곳마다 사랑 없어 탄식 소리 뿐일세. 악을 성케 만들고 모든 소망 이루는 사랑 얻기 위하여 저들 오래 참았네. 사랑 없는 까닭에, 사랑 없는 까닭에, 사랑 얻기 위하여 저들 오래 참았네. 기갈 중에 있는 영혼 사랑받기 원하며 아이들도 소리질러 사랑받기 원하네. 저들 소리 들릴 때 가서 도와줍시다. 만민중에 나가서 예수 사랑 전하세. 예수 사랑 전하세. 예수 사랑 전하세. 만민중에 나가서 예수 사랑 전하세. 아멘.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도 여전히 죄의 본성을 완전히 극복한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도 감정에 치우칠 수 있습니다. 감정이 내 기준이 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내 판단을 가지고 행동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찮아 보이는 사람도 가까이하여 하나가 되라는 겁니다. 나를 불편하게 하는 사람, 내가 싫은 사람, 때때로는 나를 공격하는 사람과도 할 수만 있으면 화평하라는 겁니다. 아니요, 더 나아가서 내게 원수 노릇하는 그 사람까지도 선으로 대하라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 아닙니까? 할 수만 있으면 그렇게 애써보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물론 우리의 신앙의 수준에 따라서 그것이 좀 더 잘 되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노력할 때 그만큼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는 거지, 아무것도 안 하고 아이 뭐 그건 안 돼, 뭐 그거는 다른 성도나 하는 거지 오래된 분이나 하는 거지 라고 하면 진짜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가 도, 쓰러질 때 붙잡아 주시고 넘어질 때 애쓸 때 도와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찬송가도 그렇잖아요. 무거운 짐을 지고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쓰러질 때 붙들어 주시고 힘 주시는 분, 그분을 의지해서 다시 한번 도전하고 다시 한번 승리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말씀을 생각하며 결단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교회 안에서 하찮아 보이는 사람과도 가까이하여 하나가 되어지기를 원하시는 주님, 불편한 사람, 싫은 사람, 공격하는 사람과도 할 수만 있으며 화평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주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도우심과 능력을 힘입어서 원수 노릇하는 사람에게도 선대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저희로서는 안 됩니다. 결단만 합니다. 힘 주시옵소서. 결단은 하겠습니다. 도와주시옵소서. 결단을 말씀에 따라서 순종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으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힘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감정을 넘어 하나님 말씀의 원칙을 따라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주님, 교회에서 교만 떨고 하찮아 보이는 사람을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겸손하게 하찮아 보이는 사람까지 가까이하여 하나 되기를 원하시고, 불편하고 싫고 공격해 오는 사람까지도 할 수만 있으면 화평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나아가 원수 노릇하는 사람까지도 선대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렇게 결단하겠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힘은 주님께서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불가능했던 일들이 이제는 가능해지는 역사, 하나님의 사람다운 그런 승리의 역사를 누리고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따라 순종하기를 원하는 자들을 도와주시는 하나님, 주의 백성들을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전에 나올 수 있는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건강을 주셨사오니 저희를 만나 주시고 저희 예배를 받아